안녕하세요. 여행갱이입니다. 오늘 오 일 동안 투어를 갈 건데 여기는 뭐 국경 지역 근처 이런 데는 갈 수 있게끔 그 전에 허락을 받아야 돼요. 드라이버가 허락받은 permit 종이와 저희 여권을 들고 하고 있거든요. 엄청 차를 오래 탈 것 같기는 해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이라고 하는데 해발 오천육백 미터? 누브라밸리라는 곳에 오늘은 가요. 차 타고 있을 때는 햇빛이 막 너무 내리쬐가지고 몰랐는데 내일 화장실 간다고 내리니까 엄청 추워요. 지금 반팔 입고 나왔거든요.
저기 올라갔어 지금.
아, 저기?
현진이 올라갔어 지금. 어. 응.
여기 뭐 하는 데인데? Viewpoint?
아, 예, 예.
Viewpoint? 올라갈까? Slowly. 천천히 올라가래요. 지금 너무 높은, 높은 지역에 고산이니까. 근데 지금 살짝 붕 떠 있는 듯한 고산 느낌이 오긴 하거든요. 아, 진짜 얼, 얼음 얼어 있는데 난 반팔. 와, 숨찬다. 저기 완전 옆에 다 얼음 떠 있는 느낌이야. 와,
조심 조심, 얼음 조심.
아, 여기 얼음 치우시고 계세요. 오, 와, 와, 와,
हाँ, आ गया ना।
मुंह में मार दे यार।
हाँ।
와, 와, 으, 와, 미끄러질 뻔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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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 올라왔는데, 아, 여기가 진짜, 와, 숨차. 여기 완전 얼음이어가지고 기어가야 돼요. 여기 줄 잡고 완전, 완전, 완전 기어가고 있어요. 아, 으. 아, 신발에 얼음 들어갔어.
아, 차가워.
어, 신발에 얼음 들어갔어. 으아, 으아, 차가워. 와, 여기, 여기 그러면 안 되지만 이거 미끄럼 타면 대박이겠다. <laughs> 진짜 재밌겠다. 너무 춥고 귀가 시려가지고 옷을 빌려줬어요. 나 네 옷 입고 있으니까 흐린 기억 속에 그대 같다.
어,
나도 진짜 완전 그렇지. 약간 힙한 아니, 옷을 이걸 입으니까 진짜 힙합이야. 너무 춥고 그래가지고 짜이 따뜻한 거 한 잔 마시려고 들어왔어요. 여기 이렇게 공간이 짜이 마실 수 있는 데가 있어요. 따뜻한 차, 여기 전통차. 오, 여기 짜이 따, 완전 따뜻한데 완전 가득 담아주셨어요. <laughs> 너무 웃긴 게 제가 들어오면서 여기 왜 이렇게 어둡지 했는데 제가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네요.
I was a little bit ill because of the
음, 몸이 싹 녹, 녹는 느낌이에요. 이때까지 마셨던 짜이 중에 제일 맛있게 느껴져요. 너무 추워가지고.
too much pollution.
여기 오토바이 찍고 여기서 찍는데 아, 멋있어. 나 뒤에 타고 싶어. Good. 여기 사진 찍는 포인트라고 하는데
Nice.
Can, can I charge your bag and put the yeah.
Bike. Oh yeah, please, sure.
Okay?
Most welcome.
왜까요?
Hmm.
나 사진 찍어줘. 이 사람 뒤에 나 안 찍고. 아, 이렇게 이렇게? 다 타도 돼? 오, 오, 오토바이 얻어 탔어요.
Put the balance on this side
나 찍어줘.
and hold this helmet on your right hand. On your right, like this. No, no, on your right, right. Just a moment, just a moment.
아,
That's fine.
야, 오케이. 보니까 친절히 잡아주시네요.
Come on, go ahead. Yep.
Thank you. 아까 오천오백 미터까지 올라가서 거기가 설산 이렇게 막 얼음 다 있는 데고 지금 또 거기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가까이 내려왔는데 물 진짜 깨끗하고 여기는 진짜 tubing 각이에요. 제가 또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Tubing 타, 래프팅하고 막 이런 거. 바람도 선선하고 또 내려오니까 이제 또 반팔 입어도 햇빛 뜨겁고 그래가지고 물 엄청 맑거든요. <gasps> 우와, 완전 얼음이야. 손 떨어져 날 것 같아. 아까 tubing하고 싶다고 했던 말 취소입니다. 했다가 얼어 죽어요 여기. <laughs> 아, 그 저기 얼음물이 흘러나오는 거니까. 일로 와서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그냥 운전기사분이 그냥 따라가고 있어요. 여기 화장실 가려고 키 얻었거든요. 여기 진짜 깡시골이에요. 아무것도 없어. 허허벌판이고 여기 화장실입니다. 소도 옆에. 우와, 최고죠? 어, 이름 그냥 사진 보고 골랐는데 이렇게 해서 사백십 루피?
음, 이건 짜.
괜찮아? 안 나? 고구마?
응, 고수 없어. 식사 마치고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 와, 진짜 커피값 아깝지가 않는 그런 곳이네. 여기 지나는 길에 짚라인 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일단 차에서 내렸어요. 그리고 얼마인지 일단 물어보고. 근데 너무 스릴 있을 것 같긴 해요.
아, 아가리
How much?
two thousand five hundred per person.
two thousand five hundred.
Per person.
One way?
예.
One way? One way인데 이천오백 루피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이런 고산지대 와서 타볼 수 있는 경험은 없으니까.
Clean bag.
출발!
Clean bag.
멈춰, 멈춰. 어떡해, 나 멈췄어. 아, 나 멈췄어. This one? 아, 너무 신기해. 이거 멈추니까 이 아저씨가 지금 에이티브이로 저 이거 잡으라고 하더니 저를 끌고 가십니다. 이들을 통해서 저를 끌고 가세요. 아, 저 아마 데려다 주시는 것 같아요, 이분이. Hello. 에이티브이 그래도 돈 다시 내고 탈 필요가 없네요. <laughs> Thank you. Welcome. 짚라인 타고 사파리가 다시 또 클럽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다 주변에 다시 소리를 올리고 반복입니다. 멈췄거든요. 그 이유가 저기 길 없어가지고 굴삭기로 지금 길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 길이 다 돼야지 저희 다 지나갈 수 있어서 저 끝에도 다 저쪽에서 오는 차도 다 멈춰있고 여기 오토바이도 멈춰있고 저희 차도 다 멈춰있고 이제 길 뚫려가지고 이쪽 먼저 가고 이제 저희도 이제 갑니다. 오늘 저녁에 묵을 곳을 지금 찾아다니고 있는데
पानी सोलन बकेट का बकेट में रखा नहीं बाथरूम में।
방금 본 방은 삼천 루피인데 뜨거운 물은 저녁에 잠깐만 쓸 수 있다 그러고 어차피 여기 저녁 되면 추워지니까 에어컨은 필요 없고 그래서 뭐 다른 데 한번 더 가보려고요. 여기 또 다른 숙소 가격 한번 보려고 왔어요. 여기 와이파이도 되고 오, 여기는 또 핑크네. <laughs> 여기는 핫샤워가 되고 또 저녁이랑 아침을 준대요. 근데 가격이 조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비싸가지고 딴 데 거의 다 만실이에요. 여기 더 시간이 늦으면 아예 뭐 예약이 안 돼서 저희가 다른 데 가기 전에 먼저 여기 숙소부터 먼저 알아보려고 왔거든요. 근데 여기도 오니까 방이 딱 두 개 남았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저 혼자니까 가격을 깎아달라고 지금 얘기를 해보려고요. Your hotel is very beautiful.
Yes.
But I don't have money. Discount, please. Discount, please. Discount, please. I, I alone. Discount, please. I don't have money.
No discount.
Oh, please.
No discount.
I'm alone.
No discount.
I, I don't have money.
No discount. No discount.
Oh, Oh, please, please, please.
Please. No discount. No discount.
Ah, please.
No discount. Only. Oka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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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Very good.
Okay, very good. 가격을 깎는 거 성공했어요. 오케이.
Hi Japan.
아, hi Korea.
No, hi Korea.
Korea. 여기 일몰 포인트라 그래가지고 일몰 보러 왔거든요. 와, 얼마나 이쁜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거야. 아, 맞네. 여기서 뭘 찍, 무슨 촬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उनको बताओ कैसे
와.
You want to shoot simultaneously. You have to put it into the Oh. Yes, yes, that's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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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can't do that. That's fine.
गिर जाना ना clip clip
Clip. Clip. There is a clip over.
गिर जाएगा।
Manageable.
No, no. Excuse me. Excuse me.
Inside room.
Yeah, inside. Yeah, inside.
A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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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This way.
Like here, here, like here.
Oh.
Oh,
Cap, cap, yes, cap. Yeah, yeah, you
Ah, that's it.
oh yeah, this way it is okay.
Yeah. Ready? Look here.
Three, two, one, and go.
Uh, this is a very beautiful place and amazing view.
One more, and one. Uh, this time we will go a little faster.
Faster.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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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two, one, and go.
This is a very beautiful place and amazing view. At this uh, summer, we want to come in winter as well to see the ice and beauty of the place.
Thank you. You have done it very well.
<laughs> 이 뭐지, 무슨 다큐멘터리 무슨 다큐멘터리인데
이메일 딱 업로드 되면 알려달라 그래.
어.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ir. Thank you.
그 아니 그 자기들 방송하는 게 언제 날짜인지.
Uh, in August.
August.
On Sony T V.
아, 오케이.
어, what what T V?
On Sony T V. Sony T V.
Sony.
소니, 소니
Sony India.
Sony India.
India.
아.
It's, it's India Got Talent.
October.
Yeah.
October. Yeah, okay.
어, the program name?
Program name India's Got Talent.
India's Got Talent.
India's Got 아, India's Got Talent.
Yeah.
Got Talent.
어.
Yeah.
아, Got Talent.
It's like, uh,
코가텔 같은.
어, Korea Got Talent 이런 그런 프로그램이야. 오, 엄청난 프로그램이네. <laughs> 이 다큐멘터리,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다큐멘터리인 줄 알고 했는데 그게 아니고 Korea Got Talent 그런 것처럼 인도 Got Talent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laughs> 살다가 이런 인터뷰를 해보다니 <laughs> 신기해. 오늘 새로운 날이 밝았고 오늘은 판공초라는 곳에 갈 건데 거기가 이제 영화 세얼간이 인도에서 제일 유명했던 영화인데 그 세얼간이 그 나왔었던 그 장소 되게 아름다운 호수래요. 그래서 거기 구경 가려고 하는데 지금 약간 비가 와요. 여기 날씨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도 열심히 한번 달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쭉 차가 멈춰 있어요. 엄청난 차들. 지금 아까부터 길이 완전 막힌 상태고 혹시나 여기 돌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고 지금 차에서 다 내려가지고 반대편에 이렇게 낭떠러지 있는데 <laughs> 지금 다들 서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 돌 쌓이다 보니까 막 비가 엄청 많이 오니까 돌이 다 떨어져가지고 길을 다 지금 막고 있어요. 그래서 곳곳에서 공사를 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빨리빨리 안 되나 봐요. 다 나와 있어요. 네, 아침에 좀 흐렸는데 다시 또 햇빛이 찡! 선글라스. 날씨가 완전 변화무쌍합니다. 맑았다가 비 왔다가 바람 불었다가 뜨거웠다가 한참 기다리다가 출발합니다. 아, 차다가, 차다가 갑자기 깨워가지고 그러니까 빨리 걸어가라고. 아, 이럴 수도 있구나. 완전 돌길이 돌길을 걷고 있어요. 어, 바람 갑자기 왜 이렇게 또 많이 불지? 네. 오. 근데 쟤네가 소리 지르고 난리.
점심 먹으러 식당에 왔는데 <laughs> 의자가 너무 더러워서 그냥 앉을 수가 없어갖고 닦고 있어요. 와, 이 두 번째 지금 닦는 건데도 이래요. 레몬티가 뭐가 이렇게 많이 떠 있는지 모르겠어요. 먹고 안 아프면 되죠 뭐. 지금 제 메뉴를 한 세네 번 물어보고 아직도 안 나오고 있어요. <laughs> 제발 적어서 했으면 좋겠어요. 어, 시킨 지 삼십 분 넘어서 드디어 나왔습니다. 저한테 네 번이나 메뉴 물어보고 얼마나 맛있을지.
그러니까 아까 처음 나온
맛있어. 먹어봐.
어, 아까 아까 처음 나온 치킨보다 훨씬 상태가 좋은 것 같아.
응.
응.
재고, 재고 쓰고 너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치킨 상태 훨씬 좋네. 아까 왜 내 거 완전 족발 족발
응.
난 진짜 그걸 한 건 줄 알았어.
비주얼이었는데.
어?
족발 같은 모양의 고기로 있는 거야.
야, 이거 달라, 완전 달라.
응. 맛있습니다. 삼십 분 만에 나왔는데 맛있어요. 맛까지 없었으면 욕을 할 뻔.
음.
더 먹어. 좀 신선한 고기, 고기만 골라서 먹어.
어, 나도 아까 많이 먹었어. 어, 어, 많이 먹었어.
뜨는 친구들은 굉장히 힙해요. 내 머리는 조금.
Chicken fried rice, egg fried rice, chicken noodle.
어, 완전 귀여워! 아, 들어가 버렸어. 들어가지 마! 나와, 나와, 나와. 아! 아, 귀여워! 야, 가지 마! 너무 귀여워요. 살아보니까 조금씩 도망가긴 한데 그래도 빨리 도망 안 가고 조금씩 조금씩. <laughs> 투샷 찍자. 그래. 아, 그래, 잘 먹네. 너 잘 먹는구나. 아, 귀여워. 아, 그래. 아이 컨택이야. 야! 어, 귀여워.
가져왔지 우리는. 자, 막내야 이거.
왜 몰랐어? 어, 야. 어, 나한테 왔어?
실화야?
거기 없어. 여기, 여기.
어, 내가 셀피 성공할 때까지 여기 혼자서라도 남아있다 내가.
아씨, 나 이거 남은 거라도 줘야지. 아, 너 과자 하나만 줘. 어, 여기.
여기는 너무 지금
아! 아, 귀여워. 아! 먹이 주니까 너무 귀여워요. 예. 너네 싸워? 와, 먹이 갖고 싸워. 어, 먹이 엄청 잘 받아 먹어요. 다 모여가지고. 우와, 올라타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 나 쳐다보고 있는 거야? 어, 그래? 아우, 얘 카메라를 안 해? 얘네가? 어, marmot이라는 저 동물이 사 개월 정도만 밖에 나와 있고 그 이후로는 계속 땅굴에 있다고 하네요. 근데 제가 <laughs> 너무 좋게 왔어요. 아,
와.
아 귀여워. 아, 나랑 아이 컨택 하면서 먹어. 어, 귀여워. 반가워. 아, 끝까지 다 먹을 때까지 쳐다본다. 더 달라는 거야? 아, 나 없어. 미안해. 없어, 없어, 없어. 미안해.
어.
<laughs>
근데 얘는 털이 많이 벗겨졌어.
아, 네. 거의 다 왔어요. 판공초. 거의 다 왔어요. 여기 판공초 도착했는데, 아, 호수인데 다 똑같이네요. 물 진짜 맑아요. 우와. 여기 물 온도는, 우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엄청납니다. 해발 사천오백 미터다 보니까 여기도 물 장난 아니에요. 으, 근데 가까이 오면 벌레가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벌레 한 마리도 없고 엄청 물 진짜 깨끗하고, 아, 진짜 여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쁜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그리고 이게 해발 사천 미터다 보니까 진짜 너무 건조해가지고, 와, 머리 엄청 푸석푸석하고, 앞머리 냈었는데 앞머리 완전 다 끊어질 것처럼 푸석하고, 얼굴도 진짜 완전 너무너무 건조해요. 진짜. 여기 확실히 고산 지역에 계속 살다 보면 팍싹 늙을 것 같습니다. 일 년만 살면 맛, 맛이 갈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세 명 앉아갖고 찍는 게 한 사람에 오십 루피인데 저희 세 명에 백 루피로 깎았어요. 내가 중간에 앉을까? <laughs> 아, 그래?
어. 달래.
Okay. Click
이제 다섯 손가락. 돈 줘! 먹힌 줄 알겠다. 쟤 놀리겠다. <laughs> 돌산이 빨갛고 여기 또 해에 따라 색깔이 막 다 변해요. 아, 이제 돌산 지겹다 막 그랬는데 여기 막 색이 다 달라요. 여기 판공초 호수 보이는 곳으로 숙소를 잡았어요. 한 세 군데? 네 군데? 이 정도 둘러보다가 한국 사람들 만나가지고 그냥 싸게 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축복해요.